네, 안녕하십니까. 경북티비에서는 민선 팔 기 취임 삼 년 차를 맞아 지난 이 년간의 성과와 향후 이 년 동안 추진할 주요 시책 등 시민들의 궁금증 해소를 위해 어, 경북 영천시 최기문 시장님과 인터뷰를 진행합니다. 최기문 시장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경북티비 박순하기자입니다. 예. 바쁜 일정에도 경북티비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민선 팔 기가 이제 반환점을 돌았습니다. 간단하게 먼저 인사해 주십시오.
경북티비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영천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영천시장 최기문입니다. 민선 팔 기를 힘차게 출발한 지도 벌써 이 주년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큰 성원을 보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낮은 자세로 시민들과 소통하고 더 넓은 시야로 영천 발전을 설계해 나가는 시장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시장님. 어, 지난, 민선 팔 기 지난 이 년간 바쁘게 달려왔고 추진, 추진한 시책도 많았습니다. 주요 성과가 궁금합니다.
예, 지난 이 년의 성과로는 무엇보다도 올해 초에 있었던 대구도시철도 일 호선 영천 금호 연장 사업의 기재부 예비 타당성 조사 통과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는 우리 시민들의 뜨거운 염원과 영천시 행정의 피, 땀, 눈물로 이뤄낸 기적적인 성과이기 때문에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국비 칠십 퍼센트를 포함한 총 사업비 이천삼백사십일억 원을 투입해 이천삼십 년에 영천 대구 간 광역교통권이 실현되면 대구 근교 근로자들이 도시철도를 타고 편하게 통근할 수 있어서 기업의 인력난이 해소될 뿐 아니라 기업 유치와 관광객 확보, 대형 국책사업 유치 등에도 큰 시너지 효과를 낼 것입니다. 이천삼십 년 성공적 개통까지 한결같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탄탄한 기업들도 영천에 많이 투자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영천 하이테크파크 지구에 화신과 로젠 기업을 유치해 영천시 출범 이래 최대 규모인 이천오십구억 원의 투자를 성사시키고, 올해는 영천 첨단 부품 소재 산업지구에도 영진과 금창기업의 대규모 투자가 이어져 지역 자동차 부품과 물류 산업 발전에 큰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영천의 수원이었던 제이 탄약창 군사시설 보호구역 해제도 이루어냈습니다.
군사시설 보호구역으로 지정되어 있던 지난 육십팔 년 동안 시민분들이 희생을 감내한 끝에 찾아온 기쁜 소식입니다. 영천의 보현산댐 출렁다리는 개통 이후 총 방문객 오십사만 명을 돌파하며 전국적 관광명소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지난 사월 이십칠일부터 보현산댐 출렁다리에서 매주 주말마다 운영하는 직거래 장터도 관광객들에게 아주 반응이 좋습니다. 다양화를 위해서 조만간 부스도 더 늘릴 계획입니다. 농업 분야에서는 영천 별하마늘이 미국 첫 해외 수출길에 올랐고 경북도내 일 호 마늘 공판장 개장과 피자 알볼로 영천 마늘 피자 상품 출시로 영천 마늘의 경쟁력과 인지도를 더욱 높였습니다. 그리고 우리 농업인들의 큰 고민거리 중 하나인 일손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라오스 정부와 직접 업무 협약을 맺고 외국인 계절 근로자를 적기에 신속히 배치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더 아름다운 영천, 더 살기 좋은 영천을 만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우로지 자연숲, 메타스콰이어, 맥문동 명소를 비롯해 영천 강변공원, 보라유채꽃밭, 신령천 수변 산책로 등 지역 곳곳에 힐링 공간을 조성했고요. 완산동 행정복지센터 신축, 청년 창업지원센터 개소, 버스 승강장과 교통안전 시설물 개선 등 시민생활의 구석구석까지 세심하게 챙기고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분야에서 노력한 결과 전국적 인구 감소와 경제위기 속에서도 영천시 고용률은 육십팔 점 오 퍼센트로 도내 시부 일 위, 전국 시부 사 위의 위상을 지켜가고 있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자랑하자면 기관표창 수상 이천이십이 년 사십육 건, 이천이십삼 년 오십팔 건으로 이 년 연속 영천시 출범 이래 역대 최다 실적을 경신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욱 행정 기량을 탄탄히 다져서 이 기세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장님. 어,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은 그 성과들이 있었네요. 어, 업무를 추진하시면서 아쉬운 점은 어떤 것이 있었을까요?
어, 지금까지 시민 여러분들과 공직자들의 노력으로 영천시 십만 인구를 지켜왔습니다만 올해 유월 말 우리 영천시 인구는 십만 십삼 명으로 십만 인구 유지가 위태로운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인구가 감소하게 되면 부단체장 직급 하향 조정이나 행정조직 축소는 없습니다만 교부세나 지방세수 감소 등의 영향은 받게 됩니다. 민선 칠 기가 출범한 지난 이천십팔 년 칠월 당시에 영천시 인구는 십만 백팔십육 명이었기에 인구 문제를 최우선 순위에 두고 정책을 추진해 왔습니다. 도내 최초로 인구전담부서인 인구교육과를 신설하고 전입 혜택 확대, 지역 특성에 맞는 시책을 적극 발굴해 추진하면서 이천이십일 년에는 인구가 십만 이천오백 명대까지 증가하여 이천십일 년 이후 최대 인구를 달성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 년 연속 합계 출산율 전국 시구 단위 일 위를 기록하였고 이천이십삼 년 합계 출산율 또한 도내 시구 단위 일 위를 지켜냈습니다. 경상북도의 이천십팔 년도와 대비하여 이천이십삼 년 인구 통계를 살펴봐도 경북의 인구는 동기간에 사 점 육 퍼센트나 감소했지만 영천의 인구는 일 점 사 퍼센트 감소해 도내에서 가장 낮은 감소율을 보였습니다. 이처럼 영천시는 다른 지자체에 비해 선도적인 인구정책, 청년정책을 추진해왔다고 자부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출생, 고령화, 청년인구 유출 등 이 시대의 큰 파고를 영천시라는 기초자치단체가 막아내기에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이제는 십만이라는 숫자에 얽매이기보다는 영천에서 행복한 삶에 초점을 맞추고 현재 시행 중인 생애주기별 맞춤형 정책들을 꼼꼼하게 재점검하는 한편 보다 실효성 있는 정책 발굴을 위해서 더욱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장님 잘 들었습니다. 어, 지역 정치인 대부분이 특정 정당의 소속이고 시장님은 무소속이어서 업무 추진에 어려움이 있다는 주장들이 많습니다. 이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위대한 영천 시민들과 원팀이 되어서 시민만을 바라보며 영천 발전만을 위해서 묵묵히 달려왔습니다. 정당 소속 여부와 관계없이 영천의 발전을 위해서 소신껏 밀고 나가고 영천의 미래 비전을 시민들과 진심으로 공유하는 것, 이것이 영천 시민들이 저를 선택한 이유이자 제가 걸어갈 유일한 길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당적이 없더라도 시정을 추진하는 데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중앙정부에서 챙겨주고 도움을 줄 수 있는 끈끈한 인맥관계가 더욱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영천댐 준공 사십여 년 만에 주민들에게 상수도를 공급한 영천댐 지방상수도 공급사업, 대부분이 불가능할 거라고 했던 대구도시철도 일 호선 영천 연장사업과 금호대창 하이패스 인터체인지 건설, 최초로 시행되는 바이오가스 기반 청정수소 생산사업 등 굵직굵직한 현안들을 차질 없이 이루어내고 있습니다.
이제 민선 팔 기가 이 년이 남았습니다. 주요 추진 시책은 무엇일까요?
어, 시민을 행복하게 영천을 위대하기라는 시정 목표에 이제 새로운 슬로건이 추가되었습니다. 철마의 힘으로 사람과 기업이 모이는 도시 영천인데요. 도시철도 연장을 통한 힘찬 도약의 기회를 삼아서 활기 넘치는 영천의 내일을 만들어 갈 것입니다. 도시철도가 들어서면 유동인구가 증가하고 상권이 형성되어 경제 활력의 선순환 구조가 이루어지는데요. 광역교통과 연계한 인프라를 확충해서 그 효과를 최대치로 끌어올릴 계획입니다. 대구와 영천의 공동생활권이 될 금호 역세권 개발은 도시철도 연장과 영천 경마공원 개장을 중심으로 큰 틀을 마련해 나가고 원도심까지 도시철도 활력이 확산되도록 대중교통 노선 체계를 전면적으로 재편해 나가겠습니다. 영천 경마공원, 금호대창 하이패스 인터체인지, 금호 일반 산업단지 등 역점 사업들도 도시철도 연장을 중심으로 조기에 조성될 수 있도록 총력을 기울이겠습니다. 동대구와 영천, 경주, 포항을 잇는 광역철도 구축에도 도전하겠습니다. 경제성 분석 결과 타당성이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되어서 올해 오월 국토부 제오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반영을 경상북도에 건의한 상황입니다. 광역철도가 실현이 되면 대구 경북 경제권 형성에 영천시가 한 축을 담당하며 지역경제와 주력산업 발전에 큰 동력을 얻게 될 것입니다. 도담 영천 중앙선 복선전철과 연계해 영천역 중심의 복합환승 버스터미널 구축 방안도 모색을 하고 있습니다. 올 연말 복선전철이 개통되면 대구를 거치지 않고도 영천에서 서울 이동이 가능해서 인근 도시에서도 영천역 이용률이 높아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기업 친화 산업 생태계를 구축해 우량기업 유치에도 총력을 기울이겠습니다. 내년 영천 하이테크파크 지구가 준공하게 되고 지난해 투자를 결정한 화신과 로젠의 공장 조성도 차근차근 진행되고 있습니다. 고경 일반 산업단지에는 일 단계 공정의 칠십이 퍼센트로 순조롭게 추진되고 있으며 여러 기업들과 긍정적 투자 논의가 오가고 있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우량기업 유치라는 반가운 소식을 시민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교육발전 특구 지원과 한민고 유치로 자녀들 교육 문제로 영천을 떠나는 사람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교육발전 특구에 지정이 되면 삼 년간 최소 삼십억 원 이상의 재정 지원과 규제 완화, 특례 지정으로 지역 교육발전의 큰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국방부 협약형 자율형 공립고 유치는 영천고등학교를 후보지로 내세워서 발빠르게 대응해 나가고 있습니다. 다채로운 매력으로 체류형 관광도시의 변모도 갖출 계획입니다. 전국적 명소로 부상한 보현산댐 출렁다리가 반짝인기에 그치지 않도록 화북면 입석지구에 카페, 먹거리촌, 숙박시설을 확충을 하고 문화공연 공간과 탐방로 포토존 등 엠지세대가 좋아할 콘텐츠도 만들어서 다시 찾고 싶은 관광지가 되도록 갖고 가겠습니다. 우리 시는 별빛 테마마을, 별빛 야영장을 비롯해 캠핑 인프라가 풍부해 많은 캠핑족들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치산 캠핑장과 영천댐 하류공원의 캐러반과 물놀이장 등의 시설을 보강해 나가고 별빛 캠핑 나이트 투어 연계 등의 소프트웨어 개발로 영천을 캠핑 천국으로 활성화시켜 나가겠습니다. 지난 유월 이십일일 착공한 영천시립박물관과 원래 본격 용역 착수에 들어간 문화예술회관은 영천 역사문화의 새로운 구심점이 될 것입니다. 이와 함께 완산동 별무리 아트센터, 예술창작 스튜디오, 신성일 기념관 건립 등 여러 예술 공간을 통해서 시민들의 일상에 역사와 문화의 향기를 더하겠습니다. 아이 돌봄과 청년들의 지역 정착도 살뜰하게 살피겠습니다. 그동안 분만 산부인과 개원과 출산 양육 장려금 지원 확대, 다함께 돌봄센터 확충에 노력해 왔는데요. 여기에 더해 올 연말 완공될 완산동 어울림 플랫폼에 다함께 돌봄센터 오 호점과 아픈아이 긴급 돌봄센터, 장난감 도서관 이 호점을 조성하고 안심 등굣길 통학로 조성, 이십사 시간 보육지원 확대, 아동 친화 음식점 운영 등 열린 돌봄 공간과 아이 친화 정주 환경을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일자리와 주거 부담으로 결혼과 출산을 망설이는 청년들을 위해서 신혼부부 및 청년 월세 지원, 공공임대주택 공급 등 실효성 있는 대책들을 마련하고 조기 자립과 취창업 서비스 지원, 청년 농업인 농지 임대료 감면, 스마트팜 임대 등 맞춤형 혜택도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저출생 문제는 한순간에 반전시키기 어려운 만큼 정부와 경상북도의 정책 방향에 발맞춰 일과 가정의 양립, 근로환경 개선, 다자녀 가구 혜택 확대와 공공산후조리원 건립하는 방안도 심도 있게 모색해서 아이 놓고 키우기 좋은 영천시가 되도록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
네, 시장님 잘 들었습니다. 어, 이 년간 그 성과가 아주 많았고 또 시책도 착착 추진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남은 임기 이 년 동안 이것만큼은 반드시 해야겠다는 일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올 하반기 개통 예정이었던 금호대창 하이패스 인터체인지가 문화재 발굴 작업이 연장됨에 따라서 내년 하반기로 개통이 연기가 되었습니다. 금호대창 하이패스 인터체인지는 금호와 대창에 조성 중인 산업단지로의 접근성을 대폭 높여줍니다. 한층 더 편리해진 교통 인프라로 알짜기업 유치에 더욱 박차를 가하겠습니다. 조속히 문화재 발굴을 포함한 모든 절차를 마무리하고 빈틈없이 준비해서 내년에 반드시 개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제가 늘 마음속으로 할 수 있다를 외치며 간절히 바라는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대구 군부대 영천 유치입니다. 대구 군부대는 의료, 쇼핑, 문화, 교육 등의 기반 시설을 갖춘 밀리터리 타운이 함께 조성되는 만큼 영천에 큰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영천은 팔공산, 보현산으로 둘러싸인 천혜의 요새이자 포항, 울산을 통한 해상작전이 용이하고 넓은 군사훈련장을 갖춘 군작전상 전략적 요충지입니다. 공직자들은 물론 시민분들과 범종교단체에서도 한마음으로 힘을 모아주고 계시고 지난 오월 대구시와 육군본부에서 실시한 현장 실사에서 우리 영천 시민의 유치 강점과 시민들의 강력한 의지를 충분히 전달한 만큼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러면 오는 시월쯤 대상지가 윤곽을 드러낼 것으로 보입니다. 향후 국방부와 대구시, 타 시군 동향에 따라 전략적으로 대응해 나갈 계획입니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도 굳은 의지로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예, 시장님, 어, 시민들의 바람이 다 잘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시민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을 해주십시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지금까지 보여주신 지지와 성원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그 하나된 힘 덕분에 영천은 계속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지금껏 이룬 성과들을 밑거름 삼아 시민만 바라보고 멈춤없는 도전과 전진을 이어가겠습니다. 경제, 문화, 관광, 농업, 복지, 정주 환경 등 전 분야를 빈틈없이 챙겨서 더 풍요롭고 더 아름답고 더 건강한 영천시에서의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저와 천여 공직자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혼자 가면 빨리 가고 함께 가면 멀리 간다는 말이 있듯이 남은 민선 팔 기도 시민 여러분과 함께 위대한 영천을 향한 즐겁고 활기찬 동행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시장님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